우리 스스로 극복하고 참된 일치와 연대를 이룸으로써 민족의 미래를 평화와 일고, 평화로 일궈나가려 합니다. 또한 이러한 행사를 통해 전쟁의 아픔을 겪어온 기성세대와 민족의 미래를 짊어지고 통일 이후를 살아갈 새로운 세대 간의 하나됨을 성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 구십사 남북인간띠 잇기 대회를 통해 우리는 민족 통일을 위한 다양한 통일의 장이 활짝 펼쳐지기를 기대합니다. 통일을 위한 논의는 민족 구성원, 구성원 모두가 참여하여 지혜를 모으고 실질적인 실천의 의지를 가져가는, 가져가는 속에서 보다 성숙되어갈 줄로 믿습니다. 일. 구십사 남북인간띠잇기 대회는 범종단, 사회단체가 함께 주최하여 모든 단체와 국민에게 참여의 문호가 개방되어 있습니다. 시민 모두 공동체 일원으로서 민족의 미래를 갖고 가는 일에 한 마음으로 참여합시다. 일. 구십사 남북인간띠잇기 대회는 분단 상황 속에서 이미 통일을 실현해가고 있, 또한 통일의 완성을 준비해가는 민족 모두의 연대의 행동입니다. 우리는 이 귀중한 노력에 이부의 동포들과 종교인 단체들이 함께 의논하고 참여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이를 제안하는 바입니다. 일. 구십사 남북인간띠잇기 대회는 단절되어 온 남과 북의 숨결을 모으고 민족의 혈맥을 끌어 우리 민족의 삶을 되살리려는 절실한 생명의 연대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과 평화의 연대를 통해서 오늘 한반도를 덮고 있는 분신, 불신과 위기의 장벽을 허물어 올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국민적 축제에 남과 북의 모든 선한 세력이 함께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일일 평화통일을 바라는 구십사 남북 잇기 띠잇기 대회 대전본부.
오늘 이 행사 이후에 사무실에서 사무실 현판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전본부의 사무실은 서대전 사거리 문화동에 위치한 기독교 봉사회관 육백이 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전화번호는 이백이십이 국에 육천이백육십일 번에서 이 번까지입니다. 연락하실 분들은 이것을 기억하시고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원회의가 칠월 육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에 새서울 호텔에서 있습니다. 이 임원회의는 공동대회장, 공동부대회장, 공동본부장, 부본부장이 임원회의의 참석 범위가 되겠습니다. 아, 꼭 기억하시고 칠월 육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새서울 호텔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착하신 명찰은 나가실 때에 접수대에 반환을 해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광고 말씀드렸습니다.
습니다.
대회 홍보실장을 맡은 김영권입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띠를 한 조각씩 나눠드렸습니다. 아, 이번 대회를 진행하는 전 과정에 가장 중요한 의미를 담은 순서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본부 발대식을 진행하면서 그 예행 연습으로 이 자리에서 먼저 참석하신 여러분들 모두의 띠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지고 계신 띠를 옆에 분들과 오른쪽을 향해서 띠를 묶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에 계신 분은 연결되어진 띠를 뒷줄하고 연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줄하고 연결되시는 분 반대쪽은 이쪽 끝에서 뒤하고 연결해서 전체가 하나로 어, 갈지자로 연결이 되어질수록 줄 수 있도록.
자, 옆으로 흔들겠습니다. 이겨.
성공을 기원하는 만세삼창을 모시겠습니다. 만세삼창은 대전불교사업연 회장이시고 본회의 공동대장이신 이청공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에, 만세삼창을 에, 부르기 전에 이번에는 꼭 에, 남북통일이 돼야 되겠습니다. 또 인간띠잇기 대회가 이번을 마지막으로 돼서 어쨌든지 에, 공동적으로 전 국민이 다 에, 나서서 에, 남북통일을 기원하는 걸로 어, 비럼하지 않습니다. 또 대학 총장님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전부 그날 공휴일이니까 전부 다 총동원이 될 수 있도록끔 이렇게 좀 배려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그러면 에, 만세삼창을 에, 이 자리에서 부를 테니까 저를 따라서 아주 크게 소리 만세삼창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남북통일 만세! 만세! 인간띠잇기 만세! 만세!
네, 대전본부 발대식 일 부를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이 부 순서가 진행되겠습니다.
나.
예. 남북 구십사 남북인간띠잇기 대회 대전본부 발대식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또 저희들이 이런 행사를 좀 위해서 통일 노래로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아까 들으신 건 통일 비나리라고 통일을 바라는 비나리, 타문에 얹어서 노래를 마음을 얻는 통일 비나리라는 노래였고요. 그리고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는 엉겅퀴야, 그리고 남누리 북누리 임진강 뱃사공으로 여러분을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엉겅퀴야 엉겅퀴야 저런 평야 엉겅퀴야 딸리 통에 서방 일고 홀로 사는 엉겅퀴야 엉퀴야 엉겅퀴야 한탄 강변 엉겅퀴야 나를 두고 어딜 가서 소리 목이 빼네.
남놀이 북놀이 갈라지 모래놀이 그 누가 찾을 건가 그 누가 찾을 건가 남놀이 북놀이 빼앗긴 우리 놀이 우리 뿐일세 우리 뿐일세 이 땅을 믿고 살 우리 뿐일세 함께 가세 함께 가세 해방의 춤추며 남놀이 북놀이 하나 되는 그날까지 함께 가세 함께 가세 우리의 춤추며 남녘 땅 북녘 땅 통일되는 그날까지 통일되는 그날까지.
임진강 백사공 짓벌린 노여 도둑 맞은 내 나라 찾으러 가려네 이 내 나라인데 위라서 집 밟는가 내 땅에 내 동포들을 구하러 떠났네. 이제나 저제나 해방만 기다리네.
이제나 저제나 해방만 기다리네. 임진강변 안악내 목매인 그리움 오늘만 넘어가면 우리 영감 모련마른 남북으로 갈라진 해방이 웬 말인고 밀려가네 떠나가네 남녘 땅 머나먼 길 철조망 부여잡고 기다리는 길의 신세.
철조망 부여잡고 기다리는 길에 신세.
물러서라 기다리는 종소리 해모든 치마자락 철조망에 휘날리네. 임진강에 뿌린 눈물 남북으로 흘러가네. 세월이 흘러가네. 남북으로 흘러가네. 흘러가네 흘러가네 흘러 흘러 흘러가네. 임진강에 뿌린 눈물 남북으로 흘러가네. 세월이 흘러가네. 남북으로 흘러가네. 흘러가네 흘러가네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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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네.
동안 또 대회 본 당일 행사 동안에 이러한 지역의 그 문화 단체들이 몇 번씩이라도 헌신적으로 참여하기로 그렇게 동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벌써 이렇게 와서 좋은 시간을 마련해 주셨는데 자주 여러분들과 저 단체들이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면서 어, 나갔습니다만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행사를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 시간까지 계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거기 붙으시죠. 종이를 하나씩 좀 손으로.
어떻게 저기 손을 예.
자,
자, 우리가 이거를 내리는 순간 박수로 좀 어, 인간띠잇기 대회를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띠.
위원회에서 성한 대로 바로 제가 시작할 테니까.
우리 회의를 정리하죠.
우리는
신사단에서 신부자를 신부자를
서울 거예요. 자료를 보내는 사람들 이제 뒤늦게 아, 서울 거
그 직위들 수렵하고
이게 이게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하고 한 장으로
제가 체크했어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걸 지금
이거를 우리 거 요거 하고 지난번에 해가지고 이거를 이게 자료가 나오고 한 장짜리 같은 거는
돈이 어떻게 생겼는지요? 지금 굉장히 마이너스 지정이라는 걸 국장님 제가 아, 칠백 얼마
서울은 그거 그건 안 하고
저기 아드리아에서
그거
그 무슨 비용이라더라? 제가 저 적어놨어요. 거기다. 그래서 뭐 저, 첫 달에 사십 얼마라고 다시 전화가 왔거든요.
그래서 한 장짜리 하고 요거 하고만 빨리 돌아다니는 거죠. 아,